이 제품은 게이머와 영상 감상자 모두를 사로잡을 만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팔십육 점 사 센티미터의 넓은 커브드 화면과 울트라 WQHD 해상도 삼사사공 엑스 일사사공는 선명하고 몰입감 넘치는 시야를 제공하여 게임이나 영상 감상 시 뛰어난 화질과 생생한 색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백육십오 헤르츠의 초고주사율과 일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는 끊김없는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빠른 반응 속도를 보장하여 경쟁력 있는 플레이를 가능하게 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에이치디알 지원과 시력 보호 기능인 No Blue Light, Flicker Free로 눈의 피로를 최소화하며 블랙 이퀄라이저와 input lag 감소, FreeSync 등 게임 특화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최상의 gaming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넓은 시야각과 뛰어난 화질, 빠른 성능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빠른 배송과 품질 좋은 제품이라는 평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모니터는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으로 당신의 gaming 경험을 한 차원 높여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